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어, 교육의 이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육 이념. 보통 우리가 이념하면은 우리의 이상이죠, 이상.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런 우리의 어떤 생각이 담겨 있는 그런 뭐 사상, 의견, 그런 관점, 우리가 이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 이념은 한마디로 말하면 홍익인간이죠. 홍익인간. 어, 학교에서도 뭐 가르치고 있고요. 또 역사를 통해서도 또 배우고, 어, 일연, 일연의 삼국유사 그 기이편이죠. 기이편에 어, 뭐 건국신화라고 하죠. 고조선의 건국신화, 단군의 건국신화라고 해서 그 앞부분에 어, 그러니까 내용을 좀 보면 우리 어, 학교 다닐 때도 또 그런 글이 나왔습니다. 글을 또 보고 시험에도 나오고 그랬는데, 어, 환인, 환인이 이제 뭐 서자라고 하는 환웅, 환웅이 이제 그 세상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에 이제 관심을 보이고 있으니까 어, 한번 내려가서 잘 한번 다스리고 싶다, 이제 그런 의사표현을 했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환인이 그런 말이 나옵니다. 하시, 하시 삼위태백. 그러니까 밑을 보는 거죠. 딱 이렇게 또 보면서 음, 어, 삼위태백은 뭐 어, 어디인지 또 해석이 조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뭐 어, 백두산이라고 보기도 하고 또 뭐 묘향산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 옛날 사람들이 또 그 당시에 뭐 썼던 내용을 생각해 보면 어, 구전되어 온 내용들을 또 나중에 역사책으로 만드는 거니까 좀 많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또 글을 쓰는 사람이라든지 글을 쓰는 사람이 있는 당시의 어떤 시대 상황을 고려해서 이제 그런 바라는 마음과 염원을 담아서 또 그런 내용을 썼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하시 삼위태백, 어, 삼위태백을 내려다 보니까 가이 홍익인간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가이 홍익인간. 그러니까 밑을 내려다 보니까 음, 홍익인간, 아 그래 할 수 있겠구나, 가능하겠구나. 그래 한번 이제 내려가도록 허락해서 어, 신시를 만들고 고조선을 만드는 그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여기서 홍익인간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홍익인간이란 말은 어, 세상에 내려가서 인간 세계를 다스리는 지도의 어떤 그런 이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념은 뭐 정치, 또 문화, 뭐 경제, 교육 여러 가지 분야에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 그 내용을 보면 홍익인간이니까 홍이 보통 넓은 홍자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어, 클 홍자인데 사실은 널리 이렇게 넓게 널리 이렇게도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요. 어쨌든 크고 넓게 인간을 이롭게 하겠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겠다. 이런 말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지도하는 사람, 교육하는 사람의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 한국 사람들 우리 모두 교육 모두 우리가 하자, 모두 우리가 교육하는 마음으로 어, 좀 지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어, 뭐 누구나 다 지도자가 <laughs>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뭐 지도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는 신화니까 어, 뭐 한편으로 또 역사적인 또 우리가 사실을 추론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지도하는 그런 관점에서 어, 이렇게 내려가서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인간을 행복하게 만드는, 인간이 제일 중심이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내용들을 또 일련의 관점에서 바라고 원하는 게 또 있었겠죠, 그죠? 우리 인간한테 도움이 돼야 되니까. 어, 그래서 널리 인간에게, 인간 세상에 도움이 되는, 도움을 주는, 여기서 뭐 이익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뭐 그런 아주 좋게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도 관점이죠. 교육의 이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홍익인간을 만들겠다라는 그런 표현보다는 어, 교육 이념이 홍익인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잘 그 배운 그런 학생들은 선생님, 어, 저는 홍익인간이 될래요 라는 표현보다는 어, 저는 홍익인간하는 인간이 될래요, 이런 말을 하는 게 사실은 맞는 거죠. 어, 홍익인간 자체가 가히 홍익인간이니까 어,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해서 나온 말이니까요. 어, 그래서 뭐 저도 이런 내용을 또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교육하는 사람은 교육기본법에, 여러분 교육기본법 이 조에 교육이념이라고 하는 부분이 따로 나옵니다. 그 교육 이념에 어, 우리 교육과정에도 그 홍익인간이라는 말이 그대로 나오고요. 교육 이념으로 해서 나오는데요. 뭐 그 내용을 보면 교육 이념에는 이런 내용이죠. 홍익인간의 이념 아래 <laughs> 이념 아래 먼저 이제 인격도야하고, 인격도야가 중요하잖아요. 모든 국민들이 국민들이 어, 인격을 도야하고, 인격 도야가 중요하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뭐가 중요할까요? 그냥 우리가 생각해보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스스로 하는 어떤 자주적인 어떤 삶, 자주적인 생활, 그런 영역이 중요하잖아요. 그런 자주적인 생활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 우리가 뭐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말이긴 한데 민주시민이라는 말 하잖아요. 그죠? 민주시민. 우리나라가 또 민주국가니까 민주시민의 어떤 그런 자질, 역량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역량, 자주적인 역량, 민주적인 시민으로서 역량, 이런 역량을 이제 갖추는 이유가 뭐냐면, 왜 이런 걸 갖춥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방금 우리가 말한 것처럼 어, 홍익인간 할 때 그 인간을 강조한 것처럼 인간이 핵심이니까 인간적인 삶을 영위하도록 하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교육기본법을 봐도 홍익인간이란 말 속에서 핵심은 지도자의 입장에서는 홍익이라고 하는 널리 또 크게 인간에게 행복을 주는, 이익을 주는 홍익에 초점을 둘 수 있지만, 또 우리 입장에서 바라보면 인간이라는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인간. 인간이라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그 분야가 많잖아요. 그죠? 인간의 내면의 문제, 인간의 관계의 문제, 인간 개인의 문제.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교육기본법이 인격도야, 자주적인 능력, 시민의 어떤 자질의 역량, 그런 것이 결국은 인간적인 삶을 영위하도록 하는 데 중요한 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laughs> 좀 더 나아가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당연히 또 우리나라가 민주국가니까 민주국가의 또 발전에 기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교육을 하는 목적이니까 이거는 한 개인의 입장이 아니라 교육기본법에 나와 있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국가라는 어떤 존재가 우리 국민을 대상으로 교육을 해야 되니까, 그런 면에서 어, 인간적인 삶을 살게 한 다음에 이제는 민주국가 발전에 기여하도록 한 다음에 또 하나 더 남아있잖아요. <laughs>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도록 하는 거죠. 인류 공영. 그런 게 꿈이죠. 우리의 희망이요, 이상이잖아요. 내가 무엇을 해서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것이 우리 학생들한테도 도움이 돼야 되겠지만, 그런 학생들에게 심어진 어떤 그런 사상과 이념들이 또 실현되어서 자라서 나중에 세상의 어떤 발전, 세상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고 또 어떤 그런 갈등을 해소하게 되고 더 나은 어떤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또 우리의 목표인 거죠. 사명이기도 하고 그게 이제 이념인 거죠. 그러니까 그 우리 교육 이념 할 때 그, 어, 여러분, 어, 홍익인간에 대해서 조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 이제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자녀, 자녀들과 함께 홍익인간에 대해서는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요. 그 이런 내용을 우리가 모두가, 모두가 교육하는 사람 입장이라고 하면, 어, 처음에 그런 의도대로 내가 교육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부모님이라고 한다면, 어, 인간에게 도움이 되는, <laughs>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그런 교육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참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죠. 잘 해야 되는 거죠. 인간이 제일 중심이 되어서. 그런 입장에서 부모님도 우리 자녀를 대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홍익인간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은 결국 인간이 중심인 거잖아요. 이 홍익인간 내용을 생각해 보면 어떤 경우라도 어, 여러분, 어, 홍익에 반하는 그런 행동이나 말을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 학년 학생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이, 어, 학교에 들어가서 어떻게 할 것인가, 어, 또 세부적으로 많이 있겠지만, 어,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내 자신이, 우리 자녀가. 물론 제일 먼저 자기 자신한테 도움이 돼야 되겠지만 친구들한테도 도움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치 그 지도자로서, 어, 이렇게 인간 세계를 바라보면서, 어, 널리 인간을 이루게 하겠다, 그런 말과 같이 내가 학교에 입학해서 친구들한테 도움을 주는, 음, 그런 학생이 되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 대화는 필요하죠. 왜냐하면 이런 교육 이념을 또 가슴에 두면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또 되돌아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어떤 홍익인간의 어떤 교육 이념에 맞게 <laughs> 살, 살아왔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죠. 특히 우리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념에 대한 어떤 점검, 되돌아보는 것, 반성적인 태도는 상당히 중요한 거죠. 내가 그 학생들을 어떤 그런, 어, 삶을 내가 잘 바라보면서 내가 교육을 하고 있는가, 뭐 그런 것이 참 중요하잖아요. 보통 이제 우리 교육 이념은, 어, 부모님들도 그렇고, 어, 가르치는 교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홍익인간의 어떤 교육 이념을 근본으로 하고 그 외에 또 다양한 교육 이념이 동원되잖아요. 겹치죠. 여러 가지 종합적이고, 어, 통합적으로, 어, 해서 자녀를 교육하고 또 학생을 교육하게 됩니다.
그런 어떤 과정에 우리가 이런 어, 홍익인간에 대한 교육 이념을 잘 알고 있으면 훨씬 더 힘이 세지지 않겠습니까? 특히 이제 일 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됩니다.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 그런 말 하면 왜요? 왜요? 라고 말을 많이 해요. <laughs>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질문에 대한 한 가지 방점을 찍을 수 있는 답은 될 수 있잖아요. 홍익인간이 있다. 그리고 또 우리 일 학년들도 독서의 양이 지금 많기 때문에 독서의 또 범위도 많이 넓어졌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면 단군도 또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어, 단군의 건국이념, 홍익인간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런 이야기를 자세하게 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교육 이념이 홍익인간이니까 어, 대화를 하면서 <laughs> 그래요. 꼭 지도자가 아니더라도 내가 세상 속에 나아가는 거니까, 내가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니까 어, 세상 사람과 잘 어울려서 어, 친구들에게, 그죠? 도움을 주는, 널리 도움을 주는 그런 인간으로 자라기를 바란다는 그런 내용을 어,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